잘 다녀오셨나요? <laughs> 마지막으로 씻으신 게 혹시 언제죠?
열아홉 시간 전?
얼굴에 기름이 좀 있어 보이네요. 어, 뭐 했어? 재밌게 노셨나요?
마리마리 민속촌 가고 마무틱섬 가고 야시장 가고 그냥 그 릴스의 망고보이 알아?
응. 망고보이? 아, 그 사람이야?
Yunjin아, Yunjin아.
똑같은 사람이야?
똑같은 사람이 거기 있더라고. <laughs> 그리고 랍스터 먹고
왜 랍스터 사진 안 보내셨죠?
그 너무 맛있게 먹느라고 사진을 안 찍었어. 근데 음식은 좀 가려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뭐 먹고 탈났어?
아, 뭐 핫도그였나 햄버거였나.
그냥 길거리 음식?
야시장 음식. 그것 때문에 탈나가지고 지금도 배가 아파.
아, 진짜?
코타키나발루에 워터프루프인가? 그곳과 망고보이 사이에 있는 음식 파는 곳이 있는데 그건 함부로 먹으면 안 돼.
거기 있는 걸 대체로?
어, 좀 깨끗한 걸 찾아가서 먹어야 돼. 동남아 자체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화장실 문화?
응.
좀 더티.
왜 어떤데?
아니 휴지가 없는 곳도 있고 바닥이 다 막 이제 흥건하고 해가지고 비데를 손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 뿌리는 발사하는 거.
응.
그걸로 다 닦더라고. 뭔지 알아?
그걸로 변기를 청소한다고?
아니 자기 몸을 청소하는
어? 어, 그래. 그래요. 피곤해 보이니까 제가 출근을 하고 이따 퇴근해서 다시 한번 소감을 물어보겠습니다. 야, 근데 마일로가 어머, 저는 이 친구가 호주에 다녀온 줄 알았어요. 이거 호주 건데?
호주 거야?
어. 아, 무슨, 야, 진짜. 망고 젤리가 있군요. 과일 젤리가 있군요. 마일로, 망고, 코코넛 초콜릿, 치약?
코코넛 유명하다.
이건 치약입니다. 유명하대요.
아,
카야잼. 망고 젤리 너무 많아요. 망고 젤리. 약간 뭐랄까 망고에 곰팡이 피기 직전 모습? 야, 이거 맛이 좀 특이한데? <laughs> 상윤아, 여기 있는 거 누구 줄 사람 있어?
없어. 여자친구. <laughs> 여자친구도 없잖아.
그쵸, 여자친구도 없고. 그럼 제가 맛있게 냠냠하겠습니다. 오늘은 전기통닭이군요.
어저께가 게임 마지막이었나 봐, 전반부.
그런가 보다. 나 아빠 일, 일러닝 입고 있는 거 말이지.
우리 아빠 패션.
서브가 아니고.
우리 아빠 콧대 진짜 예술이죠? 제가 저 콧대를 닮았답니다. 하하하. 코타키나발루 어땠어?
애가 탈나가지고 고생을.
아, 근데 이걸 먹고 있어 지금?
죽 먹었는데 죽이 안 들어가더라고.
그치. 아플 땐 이런 걸 먹어줘야 돼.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망고 젤리.
네.
거기서 유명하다길래 구글에 검색해서 한국 돈으로 사천오백 원.
얼마죠, 가격은? 십오 링. 아, 그 가격이 꽤 있네요.
아, 거기 물가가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 이게 이십이인가? 삼십이인가?
그럼 얼만데?
구천 원?
음, 음, 엄청 싼 편 아니야? 우리 베트남 갔을 땐 다 뭔가 저렴저렴했는데.
이거 장 다 봐가지고 백오십 링깃 나왔으니까 사만 오천 원 썼어. 이것도.
같은 거고요.
음, 이거는 맛 좀 다양한 거.
뭐뭐가 들어있죠?
나도 잘 모르는데 뭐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
네. <laughs>
그리고 거기서 내 이걸 그냥 놓쳤더니 영문학과 우리 영훈이가 달리치아 꼭 사가야 된다고.
네. 어, 영훈이가 역시.
응, 바로 바로 get. 싸고 질이 좋다고. 그리고 또 그냥 갈려 했더니 영훈이가 마일로.
이건 대체 왜? 이거는 이제 제가 호주에서 오 년을 살아봐서 알지만 이건 호주 제품이에요, 여러분.
호주 거야?
오이엠이 그 있나 보지.
아무튼
어, 맞을 거야. 이 네슬레 제품이 동남아 쪽에서 오더라.
응. 그래.
자, 그리고 다음
그래서 그래.
네.
여기까지 먹고, 아 여기까지 사고 돈 너무 많이 썼다.
네.
그냥 이제 가야겠다 했는데 직원이 나한테 와서 이거 하나 먹여주던데. 이거 진짜 맛있다고.
어.
근데 이거 한 입 맛봐보니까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
안경이라도 벗어봐.
응?
됐다.
요즘 아파 죽겠는데.
어.
그래서 한 봉지는 먹어봤어?
누에고치 같다.
아니 그냥 하나를 줘서 먹어봤어.
어, 그래서
엄마가 딱 좋아할 맛이야.
음, 딱 코코넛 초콜릿 맛이네요. 영어 영문학과 두 명이랑 컴퓨터공학과 한 명?
그리고 기계공학과 하면
기계공학
기계공학과 한 명? 너 컴퓨터공학이야?
음.
이렇게 네 명이서 갔다 온 거야? 너 무슨 담당이었어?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세 명이서.
계획은 누가 짰는데? 너 빼고?
난 이제 옆에서 듣고 그래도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서 애들이 나한테 넌 뭐하냐 물어보면 듣고 흠이 없는지 찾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쟤는 쟤 진짜 무임승차다. 피부 안색이 너무 안 좋아요.
그 천막 해놓고 음식 파는 곳이 있어서 핫도그가 두 개에 십오 링깃 사천오백 원밖에 안 해서 와 이거다 하고 바로 영훈이랑 먹었는데 치즈가 들어있는 거였어.
농장에서.
그때부터 살짝 근데 배가 아프기 시작해서 코타키나발루에 워터프론트를 저녁에 갔는데 내가 햄버거를 먹었어.
응.
햄버거에서 치즈와 계란 이제 꼭 들어갔는데 계란이 좀 상한 것 같아.
아, 진짜?
근데 이제 하면서 햄버거 냄새를 맡아보는데 계란 냄새가 심상치가 않아.
아, 했어?
그럼 돈 내고 호텔 음식이나 검증된 거 먹는 게 낫다. 호텔 음식도 충분히 맛있다. 싸고.
밖에서 괜히 아무거나 사 먹지 마시고 리뷰 많은 곳, 검증된 곳, 특히 한국인이 많이 간 곳.
절대. 음. 그리고 워터프론트에서 좀 가면 과일 파는 시장이 있는데 망고보이한테 너무 독점을
근데 응. 아, 망고보이가 너무 휩쓸고 있다.
다.
거기 너무 독, 독점을 하고 있길래 얘가 조금 떨어진 곳에 가가지고 일부러 홍보를 해줬대잖아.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아.
음,
망고를 한 여섯 곳에서 먹어봤어. 그 시식을 계속 권한다고. 제일 단 곳에서 산 거야.
음, 음.
이천 원에 일 킬로그램.
망고?
어.
딴딴딴. 일 킬로그램에 육천 원이라고?
어.
싼 게 아니지.
싼 거 아니야?
우리 상윤이가 아직 물가를 모르네.
한국에서는 망고 하나에 오천 원 하는 거 아니야?
렐로 망고는 세 개에 만 원꼴 하잖아.
하나 딱 올렸을 때 몇 그램 나갈까? 한 사백 그램 나가지 않겠어? 그렇게 따지면은 한국이나 거긴 지금 거기 비싸게 파는 거네, 야.
아, 그래?
동남아 치고 엄청 비싸게 파네. 이상 상윤이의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 후기였습니다.